반갑습니다. 오늘은요, 일정 잘 마치고 나가는 그 신랑이 한 분 계세요. 그래서 이제 같이 대화를 나눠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이제, 오늘 나가는 게 아니네. 내일 나가네.
네, 내일입니다.
내일 나가시지요. 오늘 신혼여행 갔다가, 이제 내일 이제 쉬었다가 이제 내일 오후에 나가시는 거죠. 예.
네.
예, 지금 이제 신부 같이 지내보니까, 지금 어떤 것 같아요? 신부가.
신부가 일단은, 네,
예, 처음에 봤을 때하고 지금하고 좀 이제 어떤 변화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일단은 연애 결혼이 아니다 보니까 이게 처음보다는 이제 점점 시간이 지날수록 더 좋아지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더 가까워지는 것 같아요.
네, 더 가까워지고,
신부도 이렇게 이제 더 나한테 다가서는 것 같고, 예.
네, 친밀감도 높아지는 것 같고.
예. 우리가 처음에 이제 우리 기랑 씨가 처음에 이렇게 이제 우리 회사를 이제 오셨잖아요.
예.
나하고 상당히 오래까지 통화를 했었어요.
네, <laughs> 네,
예, 통화를 해가지고 이렇게 유튜브에서 나오는 목소리가 나오니까, 아, 진짜 통화, 진짜, 진짜 맞네요. 막 그러면서 했었던 그 기억이 납니다.
예, 맞습니다.
그죠?
예.
예, 그랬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상당히, 그렇게까지 했고, 또 다른 사람이 소개를 회사가 줬다라고 소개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이렇게, 말하자면은 100% 믿지 않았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쵸?
네.
예. 이렇게, 회사 선택하면서 이렇게 신랑들한테 고통을 주는 그런 회사들이 많이 있는 모양이죠.
보통.
예. 예를 들어서, 신랑한테 사기친다든가 이런 회사들. 예.
아, 예,
그런 말을 많이 들었으니까, 안 좋은 걸 들었으니까 이제 그런, 생각해서 의심을 하는 거 당연한 거예요.
네, 안 좋은 것만 들었으니까요. 네, 네,
예, 그잖아요. 그리고 더군다나 또 우리는 이제 많이 또 했단 말이에요, 결혼을.
네,
그죠? 결혼을, 지금까지 이제 결혼시킨 게, 1900명이 넘고, 지금 204개 회사와 행사를 진행했다는 거 이제 아셨죠? 그것도 그 말도 내가 말씀드렸어.
네, 맞습니다.
예.
네.
예, 그랬는데도, 이렇게 이제 선택 결정해갖고 오시면서 이렇게, 믿음이 들어갔던 거죠. 예, 그래 또 믿음 어디가 모르게 좀 그래도 이제 경험 안 해보니까.
네.
예, 그러죠. 그래서 이제, 예.
반신반의 하면서 비행기 타면서까지 아 이게 맞나 진짜 반신반의 하면서 뭐 진짜 생각도 많고 이거 어디 잘못하면 이거 납치되는 거 아닌가.
맞아요. 그랬다고 말씀하셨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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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잘못하면은 이렇게 없어, 저, 뭐예요, 저, 돈만 없애는 거 아닌가.
네,
예, 그런 생각도 돈도 많은 돈은 아니고 한 돈 100만 되는데, 또 마음의 상처가 크잖아요. 예.
네,
예, 그런 생각도. 근데 이제 와가지고 진행하면서 언제, 이렇게 마음이 좀 편안해서, 아, 이제 이건 사기당한 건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 지금 사기 당했다고 생각하지 않지 않습니까?
네, 지금은
예, 근데 언제 그 마음이 편안해졌어요?
어 약혼식 할 때 사진 찍고, 예, 예, 결혼식 하고 이제 처가 부모님 모셨을 때,
아, 사진 찍고 결혼식 할 때? 예, 그때는 이제, 믿음이 가던가요?
예, 부모님도 많이 오시고 친구들도 많이 오고 하니까 아 이거는 진짜 진짜구나.
아, 예, 예. 아, 그때 이제, 아, 뭐, 사기는 안 당했네라는 생각을 하셨을 것 같아요.
<laughs> 예, 예, 뭐 신부도 뭐 처음부터 저를 막 무조건 좋다 막 이래, 아, 뭐 다른 뭐 맞선 본 분들도 처음부터 막 너무 좋다 뭐 이랬으면은 오히려 이상했을 것 같은데, 아, 처음에 딱 맞선 봤을 때, 아 이제 거절을 당하고 이제 신부님들 반응이 이제 영 신통치가 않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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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 같은 경우에.
예. 처음에, 예, 예, 예.
예, 이제 맞선 본 분들이 그래갖고 아 이거는 아 이거 진짜 진짜구나. <laughs> 만약에 뭐 사기 결혼이나 이런 게 있었으면은 이거 무조건 좋다 막 진짜 결혼하자.
음, <clears throat> 그렇지. 일단 결혼시켜놓고,
예, 뭐 여자들 반응이 뭐 가식적으로 나와야 되는데 이 반응이 진짜 가식이 아니고 진심이더라고요.
예, 예, 어, 어.
이제 싫으면 싫다 얘기하고 뭐 조금 좋으면은 뭐 한두 가지 정도 물어보고.
그래도 뭐 물어보지도 않고 어저께 이제 상담을 했는데,
예.
이렇게 그 신부하고 결정이 돼가지고, 그 내가 이제 말하면 알 수 있는 회사더라고요. 그쪽 회사인데.
아, 예.
근데 이렇게 계속 거절을 당하다가 다음에 괜찮은 회사 있어가지고 뭐 물어보지도 않고 바로 오케이를 했답니다. 그래가지고 잘못돼가지고 나한테 전화가 왔어요. 예. 아무리 그래도 뭘 물어볼 건 물어보지 그랬냐고 그랬지만 두 번째 돌아가지고는 신부한테 뭐 돈을 너무 쉽게 쓴다.
예.
그 말 좀 잘못했다고 그 지금 파혼이 되어버린 거예요.
아,
예, 그 얘기를 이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회사에서 그런 거 컨트롤 안 해주던가요? 그러니까 회사에서는 전혀 이렇게 관여를 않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어요. 예, 그 생각에서 좀만 꼬치를 해줬으면 좋았을 건데라는 아쉬움이 있었거든요.
예.
예, 그분도 이제 잘하면 우리한테 들어올 수 있어요. 지금 상담 중에 있으니까요. 근데 회사를 이제 잘 만나고 못 만난 것은 상당히 큰 차이가 있다. 지금은 잘 선택했다고 생각하지요.
네.
우리가 이제 막 상담하면서 우리하고 이제 같이 이제 대화를 했지 않습니까? 또 한국에 있는 원장님하고도 계속 이제 문자를 하셨을 거고요.
예.
그런 이제 하시면서 이렇게 말했었던 내용과 지금 진행 과정에서 내용과 어떤 다른 부분이 있던가요?
아니요, 똑같아요. 유튜브에서 본 거 그대로.
그대로 이렇게 진행하는 거죠.
예. 예, 맞선 보는 것만 빼고는 뭐 다 공개가 돼 있으니까.
예, 예, 예. 맞선 보는 것도 앞으로는 공개할까 생각을 해요.
아, 뭐 나쁘진 않네요.
그것을 이제 맞선 보는 것을 무조건 다 이렇게 맞선 보는 것을 공개는 못해. 그러나 성오는 사람은 가능해요.
아,
예, 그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신부 마음에 들지요?
예, 이제 영상 한번 찍어야 되나? 맞선 다시 보는 걸로? <laughs>
<laughs>
Hỏi là có thích vợ không?
제가 처음에 이제 신부가 이제 망설이고 그랬잖아. 상당히 이제 고심도 하고 그랬잖아.
네.
그때 이제, 이런 신랑인데, 어떠냐고 어머님한테 연락을 해본 거야?
À, lúc đầu tiên ấy khi mà gặp mặt xong là em xuống dưới em có gọi điện hỏi ý kiến bố mẹ không?
Dạ có.
네, 내리 가서 전화했대요.
어머니가 뭐라 그랬어?
Mẹ bảo sao?
Mẹ bảo là cứ trong quyết định của em ạ.
아, 그럼 너 알아서 해라. 너 선교하면 된다.
너. 그런데 이제 결혼식장에서 어머니 왔는 신랑을 봤는데 얼굴이 굉장히 즐거워하는 표정이었어요.
Hôm mà đi đám cưới đấy gặp bố mẹ em, bố mẹ em mặt rất là vui.
예.
Khi mà nhìn thấy con rể bố mẹ em mặt rất là vui đúng không?
어, 아버지도 그러고, 예.
네, 네.
그리고 이제 그 뒤에 이제 들리는 거 이렇게 후문을 들어오면은 뭐가 있었냐면은, 신랑 좋다고, 예, 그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그러거든.
네. 아,
어떤 식으로 해갖고 그런 얘기를 했지?
엄마 아빠가?
어,
À, bố mẹ bảo là nhìn thấy anh ấy rất là được hả em? Bố mẹ thích anh ấy ở điểm nào?
Dạ, chắc tính cách anh ấy hiền.
Bố mẹ hiền à? 신랑 착해서 보이고 그리고 성격 약간 착해서 그 생각하나 봐.
어, 어.
그래서 마음에 들었대 신랑한테.
아, 착해 보이고 해서 마음에 들어한다.
네, 네.
그래서 처음부터 이렇게 어제도 다 좋아하죠?
네, 어제는 더 좋아하시더라고요.
할머니 같은 경우도 이제 처음 뵀잖아요.
네.
78이라고 하시더라고, 할머니가.
어, 그래요?
많이 드셨죠. 거기 이제 외할아버지, 외할머니, 할머니가 있었는데 제일 많은 할머니가.
아,
외할아버지는 55세.
Bà nội em 7-8 tuổi ạ?
네, 외할아버지 좀 젊으셨네요.
55세요.
À, 68 tuổi. À, 맞아.
그리고 저 외할아버지하고 외할머니가 한국에서 8년 있다 왔다
68. 네.
예, 예, 맞아요.
했죠. 예, 그래갖고 왔는데, 저 한국말을 어설프게 하는데, 막 그러는데, 아, 재밌죠. 열심히 하려는 거.
Ông bà ngoại cũng sống ở bên Hàn 8 năm mà em?
Vâng.
한일 살았네요.
예.
한국에서.
신랑한테 해주고 싶은 말 있으면, 그래도 이제,
Em có điều gì muốn nói với chồng em không?
Dạ em bảo em cũng có muốn nói với chồng em một điều là ý là từ giờ có em rồi thì không phải cô đơn nữa.
아, 이제 자기 있으니까 외롭게 살지 말라고 자기 있으니까.
와.
<laughs>
아,
<laughs> 아, 자기 있으니까 이렇게 살지 말라고.
아, 네.
너무 좋은 말이잖아요.
그러게요.
예. 우리 그 김기랑 님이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한국에서도 여자들을 사귀어 봤는데, 아, 내가 그 중에서는 가장, 지금까지 만난 여자 중에서 가장 예쁜 여자를 만났다. 그런 말을 했거든?
네, 그래요?
<laughs> 본인 실력 뭐 알고 있는 거 물어봐.
À, anh ấy bảo là kể cả từ Hàn Quốc lẫn từ trước giờ đến bây giờ ấy, anh gặp em là người con gái xinh đẹp nhất mà anh ấy yêu.
<laughs>
아, 진짜예요, 진짜.
어,
Thật, đấy là thật lòng.
<laughs> 진심이에요.
한국에서 같으면은
네.
이런 나이대에 예쁜 여자를 만나기가 쉽지 않죠.
아, 저 사실 저도 보기보다 눈이 상당히 높습니다. <laughs> 그래서 아무나 뭐 안 만나는 편이어서 예, 예, 저 눈이 상당히 높은 예.
아, <laughs> 아, 아, 보기보다 상당히 눈이 높습니까? 아, 아, 그래요. 예. 지금 이제 결혼 안 하신 분들이 많이 있잖아요.
예.
많이 회사를 선택하고 고민하고 이런 국제결혼을 해야 되냐 안 해야 되냐 굉장히 고민하면서 갈등이 있는 사람도 있을 것 같아요. 그 사람들한테 이렇게 해주고 싶은 말 있으면 해줘 보셔요.
네. 아, 예.
그것도 필요할 것 같아요.
네. 아, 지금 제가 나이가 한국 나이로 34살인데 이제 한국에선 결혼 적령기잖아요, 지금 나이가.
예. 네. 그렇죠.
예. 근데 제 나이 또래에 계신 남성들 분들 중에 뭐 당장에 뭐 결혼할 여자가 있거나 있으면은 뭐 그분이랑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긴 한데 만약에 없거나 조금 이제 아, 하긴 해야 되겠는데 주변에 이제 만나는 분이 없으시고 하면은 한번 젊은 나이에 생각하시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예. 국제결혼 생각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다.
예,
이런 생각을 하시는 거죠. 예.
예,
예, 이제 지금 결혼 준비 중인 사람들이.
예.
근데 이제 상당히 처음에는 갈등을 해요. 이제 근데 이제 국제 결혼을 하면서도 될 수 있으면 한 살 더 빨리 하는 게 좋아. 솔직히 말하면.
그런 것 같습니다.
예, 만약에 하려고 마음먹은다면은 예를 들어 너무 어리면 안 되지만은 뭐 30대 정도 된다고 한다면은 그때 시작하면 좋잖아요.
예.
50대, 60대 되면 인기 없잖아. 예.
그렇죠. 예. 이게 모든 게 다 때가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삶이랑.
가장 힘든 사람이 뭐 49세, 50대, 48살 이 사람들, 뭐 40, 52살 이런 사람들 초혼이 힘들어요.
그렇죠.
그 초혼인데 재혼 붙이기도 힘들고, 예? 그 나이에 초혼이 쉽지 않잖아요.
그렇죠. 어디 가도 쉽지 않죠. 예.
예, 52이다 하면은 거기서 20살 빼면 32이거든요. 32살 있는 사람, 저 초혼인 사람 얼마나 있냐고요. 그래갖고 무리해가지고 25살에 이렇게 결혼하게 되면 무리하면 결혼이 깨지거든요. 그거 잘못돼.
예.
이게 이제 무리해갖고 하는 것보다는 내가 볼 때는 오히려 이렇게 더 높여가지고 차라리 재혼을 해보면 낫다. 나는 왜냐하면 결혼은 결혼하는 게 문제가 아니라 그 다음에 유지하는 게 힘들거든요. 한국에 잘 살아야 되잖아요.
예, 그렇죠.
아무리 좋은 사람 만나도 한국에서 못 살으면 아무 의미가 없잖아요.
예.
그러니까 한국에 잘 살아야 되니까 그런 사람을 만나기 위해서는 이렇게 좀 더 재혼이더라도 부담 없는 재혼이 있거든요. 그러면 나이 차이가 좀 덜한 사람으로 하는 게 좋다. 근데 꼭 이렇게 나이 차이가 난 사람 하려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은 다음에 꼭 무리수가 따릅니다. 나이 차이가 많으면은 내가 아무리 마음으로 해도 안 되잖아요.
안 되죠.
그러면 이렇게 돈으로 채워줘야 돼.
입장 바꿔 생각해보면 되죠. 그죠? 예.
그런 마음이 없으면 힘들어요. 내가 이제 결혼 준비한 사람들, 또 그리고 나이 많은 사람 준비한 사람들 말씀드린 거예요. 내 사실대로 말씀드린 거예요. 예, 그냥 이렇게, 그냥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입장 바꿔서 내가 25살인데 50대 여자랑 살라고 하면 어떻겠어요?
예, 예.
이게 똑같은 거 아닌가요, 사실?
그렇죠.
예.
만약에 한국이라고 한다면은 실질적으로 내가 50이다.
네.
그러면은 30살 처음 만나기 쉽지 않을 겁니다. 안 하려고 그럴 거예요.
그죠?
남자가 대단히 특별하지 않은 이상은 어렵죠.
예. 예, 뭐 돈이라 많이 번다든가 아니면은 뭐 특별한 관계에 있다든가 이러면 또 할 수 있긴 있는데 그런 사람들은 극소수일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죠. 어,
서로 좋으면은 뭐 나이 차이는 근데 문제는 안 될 것 같긴 한데.
어, 네.
예, 그래도 그러니까 정상적인 게 상식적으로 결혼만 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
예, 예.
나이 차이도.
근데 이제 우리 회사를 이제 선택했잖아요.
예.
여러 개 회사가 있거든요. 여러 개 회사가 있어.
네, 여러 개.
근데 우리 회사를 결정적으로 선택했던 게 뭐예요?
아, 결정적으로 선택한 이유는 추천이 너무 많다.
예.
<laughs> 네.
추천을 해서 그랬던가요?
네, 저도 지인 추천을 받아서.
다른데,
예.
추천을 했기 때문에 이 회사가 본인은 다른 회사에서 선택을 했는데 회사는 말할 수 없지만 그 다른 회사에서 선택을 결혼했는데 결과적으로 추천은 우리 회사를 선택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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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기 하는 회사는 안 알려주고 자꾸 퍼펙트만 알려주는 거예요.
자, 추천했다. <laughs>
그래서 아, 이상하다.
이제 계속해서 유튜브를 보다 보면은 깊이 본 사람들은 느낌이 와요.
예.
계속 깊이 보다 보면은. 예.
저도 많이 봤어요. 저도 한 몇 년치 다 본 것 같아요.
유튜브. 아, 그러셨어요?
예. 네.
그래도 믿음이 안 오던가요?
아, 100% 믿음은 사실, 예, 저도 의심병이 좀 많아서.
힘들죠?
예.
예.
<laughs>
그러니까 꼼꼼하게 이제 따져봐도 힘들죠.
예.
예.
그렇죠.
신부한테도 이제 아까 신부가 뭐 걱정 말라고 앞으로 내가 있으니까 그런 말씀하시던데 또 신부한테 깊이 있는 말 한마디 해주셔요.
네. 네.
예.
<laughs>
Có điều gì muốn nói với vợ đang suy nghĩ?
한번 당신 믿음에 부응해서 제가 한번 살아봅시다. <laughs> 아,
Ờ, 뭐요? À, phản
믿음에?
네, 믿음에, 뭐지? 믿음을 배신하지 않겠다. 예, 당신 믿음에,
아, 당신이 믿은 만큼 내가 열심히 성실하게 이렇게 당신을 옆에 있겠다.
믿음에 보답하겠다. 예.
Ờ, anh ấy sẽ không làm em phải thất vọng, ý là em đã tin tưởng anh ấy sẽ không làm em phải phải thất vọng vì điều đó.
아, 이런 식으로 사랑하겠다. 예. <laughs> 그렇죠. 좋은 말이네요. 그리고 이제 회사에 이제 우리 회사가 이렇게 또 이제 진행을 해봤잖아요.
네.
그래서 회사에 해주고 싶은 말 있으면 이런 기회를 이렇게 빌어서 말씀해 주셔요.
아, 이거 진심으로 얘기해도 되나요?
예, 그러면요. 말씀해 주세요. 예.
아, 회사에 드리고 싶은 말씀.
예, 회사의 진행 시스템이라든가 또 그리고 또 이제 우리 그 직원에 관한 거라든가 또 나에 관한 거라든가 이런 거 이야기해 주셔요.
네. <laughs> 아, 어,
예.
일단
그 진심으로 이야기를 해주셔야 됩니다.
예.
괜찮아요.
일단 호텔 방이 깔끔하긴 엄청 깔끔한데 조금 좁아요.
예. 예.
<laughs>
아, 호텔이 깔끔하긴 했는데 좁다.
예, 아, 저 혼자 지내는 건 상관이 없는데 이제 아내랑 같이 있으려고 하니까 조금 복작복작하더라고요.
예, 예, 예. 예. 아, 그래요?
예,
나도 그 생각이 들 때가 있었어요.
예, 약간 예.
그런데 이제 그 말을 좀 빨리 했으면 바로 건너편으로 옮기면 되거든요.
아,
가격은 같아. 주인도 같아.
아, 그렇구나.
예. 그러니까 건너편으로 가면 되는데 그 호텔이 좀, 그래 좀 몇 년 늦게 생겼거든.
예,
그래서 깔끔한 쪽으로 우리가 이제 그쪽으로 많이 유도를 해주는 거예요. 옆에 건너편 그 우리가 맞선번 호텔 있죠. 그 호텔이 말하자면 더 넓어요.
예, 예,
깔끔한 게 똑같아. 그 맞선 봐본 게 아셨잖아.
예, 둘 다 깔끔하긴 하더라고요.
예. 그러면 되는데, 그런데 오늘이라도 옮기려면 옮기셔요.
예. 아닙니다.
하루 남았으니까.
이제 뭐, 예, 아니, 아니요. 이제 옮기는 게 일일 것 같아요.
<laughs> 예, 참고 이제 하겠습니다. 또
또 이제,
그런 것들은 도움됩니다, 우리한테.
예, 이제 뭐, 나쁜, 뭐 이제 그런 것보다 이제 혹시나 맞선을 보시게 되는 분들한테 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제가 생각했을 때 100% 맞는 사람 찾는 거는 아닌 것 같아요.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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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거는 진짜 상식적으로 그런 첫 만남에 내 마음에 모두 맞는 사람을 찾는 거는 그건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잖아요.
예.
예. 아, 뭐 그럴 수도 있지만, 예, 극히 드물다.
아, 그럴 수도 있는데 극히 드물다. 아, 예, 이제 결혼하신 분들은 그게 필요한 것 같아요.
예,
예를 들어서, 내 조건이 지금 조건이 어떤 환경인가. 이런 것이 필요한 것 같아요.
예,
이제 어제 한 분 나가셨잖아요. 못하고 나가셨는데 그분 같은 경우는 내가 볼 때는 좀 나이가 있는 사람으로 해가지고 좀 진짜 잘 살 사람을 했었어야 돼요.
예, 예, 예.
아신 분이 그래서 내가 추천한 사람이 한 분 있었거든요. 그분은 틀림없는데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죠.
그거 이제 예를 들어서 어제도 말씀드렸는데 아버지 어머니하고 여동생하고 조카하고 이렇게 사는데 쉽지 않아. 그거. 네, 진짜 쉽지 않습니다. 일단 그것부터 해결해야 된다. 내가 이제 신랑분한테도 그 말씀을 드렸는데 그것부터 해결하고 이렇게 나중에 이제 이렇게 맞는 사람을 이제 찾으면 더 좋겠죠. 근데 이제 그렇게 무리수를 둬갖고 연결을 시키면은요, 어떤 현상이 나타나냐면은 다음에 깨져버립니다.
예.
그러니까 원장님이나 고실장이나 하는 말이 이 신랑은 시키기 힘듭니다라고 맞선 첫날 보고 알았어. 아, 틈니다. 답이 나오잖아요.
그렇죠. 첫 보면,
예, 예. 그래서 어제 이제 표 바꿔갖고 나가셨는데 뭐 좋은 사람 만나면 우리도 뭐 만나기를 바라죠.
예, 저도 잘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또 서류까지 해서 다 드렸어요, 어저께. 예, 그래서 이제 좋은 사람 만날 수 있게끔 저 간절히 바라야죠.
예, 저도 잘 됐으면 좋겠네요, 형님.
예, 뭐, 예, 예.
<laughs>
그래서 또 다른 건요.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기회가 많지 않아.
네, 그렇죠. 이거는 진짜 쉽지 않은 기회죠.
<laughs>
네. 일단 근데 저도 사실 거의 반포기 상태였잖아요, 첫날에.
예.
네.
멘탈이 나간다 그래.
네, 멘탈 나가가지고 막 머리 쥐어뜯고 있었는데 그래도 만날 수 있는 이제 아내분은 이제 나타나긴 하더라고요, 어떻게 또.
예.
<laughs> 네.
예.
그래서 좀 이게 인연이 신기하기도 하고
우리 김기랑님은 잘 살 것 같아요. 자신감이 일단 있어.
자신감이.
예, 자신감이 있고 이렇게 신부한테 이제 대하는 거 보면은 그리고 또 싫으면 싫다라고 내면적으로 말을 하고 우리한테 전달해 오거든요.
네.
너무 좋아하고 지금까지 만나자 주셔서 가장 괜찮은 것 같다 이런 말씀도 하시고 보니까 잘 살 것 같아요. 예.
한번 신랑님들도 용기 내서 한번 도전 한번 해보세요.
예. 우리가 또 부족한 부분은 우리가 또 채워드리고 두 분이서 항상 이 상태만 유지된 거 아니거든요.
네. 네.
중간에 삐끗거리는 게 분명히 나오는 수가 있습니다. 그때는 회사에서 도와줄 거니까요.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예, 이렇게 편안한 마음으로.
네.
다만 한 가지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뭐냐면은 신랑이 신부한테 문자를 하고 신부가 문자를 하잖아요.
네. 예.
그러면은 안 보고 문자를 안 하는, 보고도 문자를 안 하는 그런 경우가 있으면 안 돼.
아, 일십이요?
예, 씹어본다 그죠?
예. 예.
이제 그런 경우 신부한테도 거기참 그 부분을 꼭 해도 그 부분이 굉장히 유용한 것 같더라고요.
네, 네.
얼른 말해.
네, 다시 쌤 다시 말해요.
예?
다시 알려주세요.
아, 문자 고익장이 딴 생각했나 봐.
À, ờ, em
에이, 문자를 보고도 이렇게 안 보고 문자를 안 한다든가 그러면 절대 안 된다고 씹어버린다.
thế là 네, 네. À, chồng nhắn tin về một cái là em phải trả lời tin nhắn của chồng luôn nhá. Chồng gọi điện phải nghe máy luôn, chứ đừng có mở tin nhắn ra là không trả lời lại em nhá. 네.
예. 그리고 또 부탁하고 싶은 건 화상을 길게 하지 마세요.
예.
뭐 10분 이내에 너무 길어버리면 힘들어. 그리고 그러면서 화상 뭐 2시간씩 하면서 신부는 나도 안 쳐다보고 나한테 관심도 없다고 그런 사람도 있어요. 그렇게 말하면 어떻게 화상을 몇 분이나 하세요? 그러면 한 2시간쯤 그러면 힘들어.
와, 2시간이면 아,
À, 지금 우리 신랑 하나가 4시간 정도 하는.
<laughs> 이게 너무 힘들어. 안 돼요.
와,
그렇게 하지 마세요.
이게 좀 심한데요? <laughs>
예, 그렇게 하지 말고 신부한테 그분 이야기해줘.
À, có gì chồng sẽ gọi video về, nhưng mà chị bảo là gọi đừng có gọi không quá 10 phút, tại vì gọi dài quá đôi khi là vợ lại không tập trung vào được cái điện thoại, xong đến khi anh lại không hài lòng đấy.
처음부터 정해놔버려.
Chị đang có một đôi ngày nào cũng nói chuyện với nhau 3-4 tiếng không, nếu mà như thế thì em lại không làm việc khác được ấy.
근데 화상을 하다 보면요, 야, 우리 이제 그만 끊자 이 말 못해요.
아,
그러면은 안 되거든. 기로 처음부터 한 5분에서 10분만 해.
네.
Tầm khoảng 10 phút thôi em ạ, đừng gọi lâu quá.
그렇게 하더라고요. 예. 예, 내가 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또 할 말 있어요?
아니요, 뭐 없습니다. 뭐.
우리 김기량님은 글도 잘 쓸 것 같아. 우리 카페에다가 이렇게 있었던 일들을 좀 올려주세요.
아, 그거 써도 될까요?
예, 아니, 당연히 써도 될 거야. 당연히 쓰면 좋죠.
그냥
예, 거기도 이벤트도 있고 그러니까 그 이벤트 받아가지고 신부한테 용돈 주면 좋잖아요. 예, 예, 써주시면 너무 감사하죠.
솔직하게 써도 되나요?
예, 솔직하게 쓰세요. 나는 그거 올라오면은 후기를 쓰면, <laughs> 후기를 솔직하게 써.
진짜.
좋은 말만 써.
<laughs> 요즘 네.
<laughs> 후기를 써도 그거 쓴 거 있잖아요. 안 건들고 그대로 놔둡니다.
아,
예, 그러니까 써주시고 이렇게 하면 너무너무 좋지요. 예.
네. 저희 젊은 사람들은 빠꾸 없는데요.
예?
<laughs> 진짜 써요, 저는.
아이, 그러면요, 빠꾸 없어. 예, 예.
네.
그렇게 하시고요. 일단은 우리 이제 이렇게 우리 회사를 선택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또 이렇게 아침에 이렇게 영상을 찍을 수 있는 자리를 마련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해요.
아,
예, 예, 그래서 우리가 이제 물론 다른 사람들도 더 챙기겠지만은 우리 김기량님도 더 세심하게 챙길 수 있게끔 할게요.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
제가 이거 300달러 맡겨놨던 거 신부 용돈 주세요.
네.